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청주시 복대동 두진백로 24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물건은 12층 중 11층이고 복대동 두진백로 101동 1103호입니다. 감정가는 2억 600만원이고 2차 경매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6,480만원입니다. 매각 기일은 2023년 3월 7일입니다. 경매는 70에서 80%까지 시중은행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. 하나로 법률 경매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. 경매, 공매, 물건 분석, 낙찰가, 명도까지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경매, 공매, 물건 분석 등 궁금하고 의심스러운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전화주세요. 당연히 상담은 무료이며 상담 후 결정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입찰 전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경매 진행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유튜브 구독자께서는 아래 제목을 클릭해서 네이버 블로그 접속하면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좋아요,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